오늘 많이 더우셨을 겁니다. 밀양의 낮 최고 기온이 38.9도까지 오르면서 23일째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경남에서 발생한 온열 질환자는 모두 275명으로 늘었는데요. 온열질환 예방법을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김태림 기상캐스터입니다.
바깥에 잠시 서 있는 것도 힘든 날씨. 방송에서는 연일 야외 활동을 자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작물의 생육 주기가 일정한 농업인들은 마냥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지금 제 뒤로는 뜨거운 뙤약볕 아래서 밭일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직접 이 열화상 카메라로 이분들의 표면 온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산으로나마 뜨거운 햇볕을 가려보지만 소용없습니다. 표면 온도가 46도까지 치솟습니다. 20대인 저도 실제로 뙤약볕에 20분 정도 서 있어 보니 표면 온도가 52도까지 올라가는데요. 아무래도 밭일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이 고령의 노인이기 때문에 더욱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령일수록 상대적으로 체온 조절 능력이 취약합니다. 특히 농사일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 고령이어서 열사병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요즘처럼 폭염특보가 내려진 날에는 가장 더운 낮 시간대에 농작업을 중단하고 마을회관이나 무더위 쉼터에 모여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농작업을 해야 한다면 2인 이상 함께 작업하도록 하며 온열질환자 발생 시에는 119에 즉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나는 괜찮겠지, 잠깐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은 버리시고 안전수칙 꼭 준수하셔서 건강 잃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KBS 뉴스 김태림입니다.